한국인 구십 퍼센트가 결핍 암당뇨 숨은 원인. 한국인 열 명 중 아홉 명. 지금 이 영양소가 부족해 스스로 암과 당뇨 위험에 노출돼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감기에 잘 걸리고 기분까지 가라앉는다면 이미 몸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범인은 바로 비타민D, 햇빛 비타민이지만 한국인의 구십 퍼센트가 결핍 상태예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췌장이 인슐린을 잘 못 만들고 몸의 염증이 늘면서 혈당이 치솟고 당뇨 위험이 커집니다. 게다가 T세포, 엔케이세포 같은 암전담 특수부대가 약해져 암세포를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게 됩니다. 즉, 혈당 스파이크 면역 약화, 암과 당뇨의 길이 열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채울까요? 일주일 두세 번, 팔다리 십오 분 햇볕, 등푸른 생선 달걀 말린 버섯, 음식이 어렵다면 비타민 D 쓰리 보충제, 당뇨도 암도 멀어질 수 있습니다.